안녕하세요. 그라운드코어 코리아 관장 이상현입니다. 오늘은 collar and sleeve에서 상대방한테 오모플라타 기술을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와주실 선수는 김재혁 선수입니다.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왼손 손목, 오른손 가라, 오른발 잡아놓은 상태에서 힙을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하나, 그 다음에 왼발로 살짝 밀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무릎이 안으로 들어오겠죠. 상대방 팔 안으로. 이때 오른손 카라 당겨주시고 왼발을 앞으로 펴주시면서 팔 깊게 집어넣고 왼손 옆구리, 오른손은 이때 놓지 마시고 왼손을 잡고 오른손 놓고 일어나 주시면 오모플라타. 오케이. 다시 왼손 손목, 오른손 카라, 오른발 막아놓고 힙을 오른쪽으로 빼주세요. 하나, 이때 왼발 살짝 푸시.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무릎을 안으로 넣어주시고 오른손 카라 당기고 왼발 앞으로 밀어주면서 왼발 깊게 집어넣고 잡아주세요. 이때 오른손 놓지 마시고 왼쪽 옆구리 잡고 오른손 오모플라타. 오스.